이거 호남대까지 와버렸지 뭐얌. <laughs> 하나, 둘, 셋. 야, 고마워. 택시비가 없네, 씨발. 야, 현금이 없으니까 그 대신 내가 쓰던 에어팟을 주겠다. 너. 아, 맞아, 맞아, 맞아. 그 친구 맞아. 자, 줄 게 없어서 이거를 줄게. 야, 이거 참고로 새로 산 거야, 이거. 에어팟 새로 산 거야. 아, 이거, 씨. 에어팟 없어서 음악을 못 듣지 뭐야. Fuck. 자, 진짜 성공하는 의미로 너에게 성공을 선사하겠다, 오케이? 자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자, 열심히 해서 성공하길 바란다! <laughs> 가자, 씨발. 주세요.
택시비 주고 가!
뭐라고?
택시비 주고 가!
택시비 주고 가라고? 알았어, 줄게. 잘 써라. 보고 배워라, 씨발. 이게 성공한 남자의 삶이다, 오케이? Fucking! 자, 이제 나는 진짜 성공의 노래를 부르러 간다. 갑시다.